안녕하세요. 박교수입니다. 오늘 에테나 들고 왔습니다. 특히 오늘은 제가 정말 중요한 내용 준비해왔으니까요. 끝까지 시청하셔서 좋은 정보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알트코인 시장 전체 흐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비트코인을 제외한 알트 시총인 토탈 살펴보시면요. 자, 어제 대비해서 오늘 거래량 뚜렷하게 증가했죠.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 가격만 오르는 게 아니라 거래량이 동반된 상승요. 실제 자금이 지금 유입이 있다는 뜻이고요. 자, 이 거래량 단기 투기 세력이 아니라 자, 중기 이상 자금이 들어올 때 나타나는 특징입니다. 단순 단타로는 이런 거래량 만들 수가 없어요. 자, 그리고 거래량 늘어났다는 거 세력의 물량을 흡수하면서 알트 장세 전환 준비를 하고 있다는 강력한 시그널입니다. 즉, 지금은 비트코인은 지지 부진 하나, 알트코인 거래량 폭발로 이어지는 전형적인 자금 회전 국면에 들어갔다고 보셔야 할것 같습니다. 자, 에테나 보시면요. 지금 저점을 서서히 높이면서 상승 패턴 이어왔죠. 자, 최근, 자, 상승 이후에 지금은 잠시 쉬어가듯이 몸통이 짧아진 캔들 이어지고 있는데요. 자, 이건요. 보통 상승 에너지를 재정비하는 구간에서 자주 나오는 모습입니다. 자, 거래량도 이전처럼 바닥으로 가지 않고 어느 정도 유지되고 있어요. 자, 이건 곧 매수세가 여전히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자, 단기적으로는 조정 나올 수 있지만 큰 흐름에선 여전히 상승 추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크다고 해석이 됩니다. 자, 실제로 에테나 호재 뉴스들이 간간히 등장하고 있어요. 자, 에테나는요, 자, USD를 기초자산으로 활용하면서 연구선물 자금 흐름을 통한 수익 모델을 구축했습니다. 자, 이 모델 덕분에 에테나의 거버넌스 토크는 자, 강한 구조적 상승 모멘텀을 보이고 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어요. 자, 그리고 에테나의 합성달러, 스테이블 코인인 USD가요. 자, 시장 점유율을 확고히 확대 중에 있습니다. 자, 공급 규모가요. 최근 120억 달러를 넘어서 전 세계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 지금 4% 차지하게 되었죠. 자, 이는 테더나 서클 같은 대형 스테이블 코인의 영역에 도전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즉 에테나요 지금 단기 투기적 상승 아니라요 차트상 저점 높임 거래량 유지 자 실질적인 스테이블 코인 성장 호재라는 세 가지 근거를 동시에 갖춘 상황이죠. 즉큰 악재만 없다면 약간의 개미턱이 나올 수는 있겠지만 충분히 더욱 상승할 여지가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이 부분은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핵심인데요. 자, 코인 시장은 주식 시장과 근본적으로 구조 자체가 달라요. 자, 주식처럼 거래소가 하나로 통합되어 있는 게 아니라요. 거래소마다 상장 시점도 다르고 거래량도 다 제각각입니다. 즉 우리가 보통 기술적 분석이라고 부르는 자, 차트 분석이라는 게 특히 알트코인에서는 절대적인 기준이 되기 어렵다는 거죠. 자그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이 시장은요 비트코인을 기축으로 삼고 움직이기 때문에요. 자 비트코인을 제외한 대부분의 알트들, 자 거대한 자금력과 재단 소수의 의지에 따라서 자, 움직이는 구조라는 거죠. 자 결국 중요한 건 뭐냐? 차트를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그 뒤에서 판을 짜고 있는 자 세력의 자금 흐름과 물밑에서의 움직임을 먼저 읽어내는 게 진짜 승패를 가른다는 거죠. 자, 그리고 지금부터가 핵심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요. 정말 여러분들이 깜짝 놀라실 수밖에 없는 정보입니다. 자, 단언컨대 이번 내용 제가 직접 추적해서 입수한 자료고요. 다른 곳에서는 절대 들을 수 없는 단독 정보입니다. 자, 오늘 제가 정말 큰 결심하고 공개해 드리는 거니까요. 자, 지금 이 시점에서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바로 핵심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제가 그 어떤 분석보다 진지하게 준비한 내용입니다. 자 왜냐하면요 단순한 차트 분석이 아니라 자 국제 S C I 저널에 실린 암호화폐 논문 속에서 제가 도저히 믿기 힘든 링크 하나를 발견했고요 한달 넘게 매일 추적하면서 확인한 내용자 오늘 이 영상에서 처음으로 공개합니다. 자, 며칠 전 미국계열 SCI 등재저널에 게재된 한 논문을 읽던 중이었습니다. 자, 논문 자체는 암호화폐에 대한 화폐 엔트로피의 영향을 분석하며 화폐 엔트로피 공식을 활용해서 크립토 경제의 무질서도를 측정한 분석이었고요. 참고문헌 중간에 도저히 논문에 어울리지 않는 익명화된 서버 주소 하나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자, 보통은 알고리즘 관련 자료나 기터브 저장소를 넣는 게 일반적인데요. 이건 아예 언연 주소, 즉 다크웹 구조였습니 습니다 일반 브라우저로는 접속이 안 되고요. 지금 이렇게 전용 브라우저를 사용해서 접속해본 결과, 직역하면 연구소라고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래에 트럼프 현 대통령과 리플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만난 모습과요. 또 트럼프와 창펑자오 바이낸스 전 회장. 자 그리고 바로 밑에는 레리 핑크 블랙록 회장과 일론 머스크까지 자 심상치 않은 사진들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결정적으로 하단에 이렇게 날짜들이 나열되어 있는데요. 자 지금까지 암호화폐 시장에서 실제로 터졌던 코인들의 예측 이력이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자, 이 사이트에서 과거 언급된 코인들 몇 가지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2024년 10월 27일 XRP 리플이죠. 사이트 내부 로그에 직역하면, 자, 시장 혼조 구간에서 비정상적 유입 예고라는 설명과 함께 XRP가 표기되어 있었고요. 자, 아래 결과로 3주 안에 250%가 적혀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찾아봤더니 실제로 3주도 안 돼서 250% 이상 급등했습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요. 자, 2024년 11월 5일 도지입니다. 자산 외부 노출 이후 일시적 폭등 예상. 이렇게 300%가 적혀 있었고요. 이후 실제로 도지 코인은 300% 넘게 급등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놀라웠는데요. 2025년 1월 15일, 자, 오피셜 트럼프 너무나 유명하죠? 다들 아실 거예요. 자, 지금 이 로그가 작성되고 일주일도 안 되어서요. 자, 주요 거래소 상장 후에 18,000%나 폭등했습니다. 이 사이트 불규칙하지만 정기적으로 업데이트 됩니다. 이 사이트는요, 단순히 예전 데이터만 보여주는 게 아니에요. 최근 6월 퍼치 펭귄에 이어서 자, 이번에 새로 업데이트가 되었는데요. 9월 8일자 신규 항목에서 저번 오피셜 트럼프와 비슷하게 높은 인플루언서 기반 메타 토큰 감지, 사주 내에 폭발적인 상승이라는 문구가 올라왔고요. 이전 오피셜 트럼프에 비춰보면 10만원을 넣었을 때 그게 1800만원이 되었다는 거거든요. 자, 이번에도 매우 대폭 큰 상승 예상해 봅니다. 정말 이 기회에 저도 잘 잡아서 졸업까지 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이 사이트는 구조상 누구나 접근할 수 있는 형태가 아닙니다. 자, 그리고 이 정보가요, 무분별하게 확산되면 세력 쪽에서도 반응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영상에서 직접적으로 사이트 주소와 원본을 공유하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개별적으로 답장 드릴 수 있는 한에서요. 제 개인 번호고요. 010 5944 9909로 성공이라고 문자 남겨 주세요. 자, 그럼 이 코인 이름과 혹시라도 그 사이에 업데이트가 되면 추가적인 내용까지 모두 보내 드리겠습니다. 그간 제 영상 봐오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요. 자, 이런 걸 쉽게 말씀드리기도 믿기에도 허무 맹랑해 보일 수 있어요. 음. 자, 그런데요, 여러분. 제가 이걸로 뭘 팔려는 것도 아니고요. 투자를 유도하는 것도 아닙니다. 단지 제 유튜브 채널 활성화 시키고 싶어요. 자, 그러니 여러분께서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 문자 보내시는데 30초면 되세요. 자, 그리고 정보 받아보시고 아니다 싶으시면 그냥 무시하시면 됩니다. 자, 그 어떤 리스크도 없어요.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바로바로 바로 답장 드릴 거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자, 이 예측이 실제로 어떻게 움직였는지 추정 리포트를 가져와서 또다시 공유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